발사! 고맙습니다. 정말 4년 만에 개최된 만큼 여러분이 잘 뛰어주시고 우리 페이스메이커 중간중간에 함께하고 있습니다. 선수들과 함께 뛰시면 꼭 그 시간 안에 들어올 수 있고요. 또 주로의 안전요원들 또 의료진들 상당히 많이 준비했고 또 주로의 물, 수분을 2배 이상 준비시켰습니다. 오늘 더운 만큼 수분 보충대가 있으면 절대 지나치지 마시고 충분히 물 드시고 뛰셔도 되겠고요. 골이 나면은 링티, 프리미엄 이온 음료, 뭐 이상한 거 안 들어있고 정말 최고의 프리미엄 음료라고 합니다. 꼭 한 병씩 받아서 여러분의 피로를 풀어보시길 바랍니다. 출발 2분 전, 출발 2분 전. 자, 오늘 정말 지금도 많이 더워요. 진행하고 있는 지금도 자켓을 벗고 싶을 정도로 많이 더운데 여러분 뛰시는 동안은 더 많이 무더워질 겁니다. 첫째도 안전, 둘째도 안전, 끝까지 안전을 유의해 주시고 또 들어오실 때 막판 스퍼트로 엄청 빠른 속도로 100m 달리기까지 들어오신 분이 있는데 절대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이 코스 도는 그 속도로 그대로 들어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저하고 약속 하나 하시죠. 다 같이 새끼손가락 딱 다들 걸고 나는 절대로 나의 건강을 담보로 우리 가족의 행복을 담보로 절대 무리한 레이스 않겠다. 다 같이 약속 한번 하시죠. 다 같이 약속! 고맙습니다. 약속 꼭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주로의 환자 발생하면 이분은 남이 아니고 우리 마라톤 가족입니다. 빨리 의료진에게 연락을 취해서 안전 조치를 받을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출발 1분 전. 자, 이제 주로 열리면 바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에 잘 달린 선수들 절대 이분들 쫓아가지 마시고요. 여러분 준비한 만큼 우리 페이스메이커 이분들 쫓아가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후미에 계신 분들 절대 손들지 마시고.